또 헛소리 시작해요?
Era of the locusts are building one before seeing anyone saying I nobody knew where the tomb was.
자세 마음에 안 들죠? 저, 난 저 사슴 문신이 더 마음에 안 들어요. 사슴이 웃고 있어. 사슴이 웃고 있어. 자, 너무 싫어.
But, uh, my guess is, uh, hmm?
사슴이 웃고 있죠?
Bon voyage, mate.
No problem, I can make that.
자, 이번엔 낭떠러지로 가라고 하네요. 쓰레기 같은 놈. 자, 사슴, 사슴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는데. 이 집 좀 수색해보고. 자, 와, 여기 뛰어내려야 되나? 자, 뛰어내리겠습니다. 자, 멀리서 도움닫기에서. 자, 어, 야, 야, 점프다. 자, 일단 숨 좀 쉬고 입구로, 입구. 자, 잠수해야 되나? 어, 아닌데. 입구가 저 위에 있는데. 아, 여기, 여기 올라갈 수 있죠? 자, 올라왔어요. 자, 덩굴 타고. 자, 올라가겠습니다. 아, 햇볕이, 햇볕이 눈이 따가워요. 눈이 따갑다고. 자, 들어왔죠? 마지막이에요. 이번엔 칼을 꼭 찾아, 찾아야 되겠죠? 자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도 해적이 있을까? 곳곳에 다 있죠? 해적들. 없기를 바라면서 올라가 봐요. 아, 개 있어.
What are they doing here?
왜 저놈들이 여기 있는 거야?
Tip them off.
버크 망, 망할 놈 때문인가? 자, 아, 해적 또 있네. 자, 하늘로부터의 급습이 되나 여기서? 자, 자, 됐죠? 이중급습. 야야야.
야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야, 이놈들아. 야, 저거 돼지야? 돼지 아니야? 자, 이놈아. 야, 돼지, 안녕. 자. <laughs> 야. 야, 이제 은근히 돼지 나오길 기다려, 기다려지는데? 개 가죽은 됐고요. 자, 그냥 거칠게 갑시다. 거칠게 상대해줘요. 야, 야, 총 안 돼, 총 안 돼. 돈 줄고. 돼지펑. 펑 터졌죠? 세 마리까지는 그냥 터뜨릴 수 있어요. 총알이 세 발까지밖에. 야야야, 일단 숨어. 아까 두 명 죽이는 거 하려고 했는데, 야, 급습 될라나? 야, 됐어. 야. 야, 아이, 아깝다. 세 명 죽일 수 있었는데. 자. 자, headshot, headshot. 자, 다 죽였죠? 아, 세 명 급습할 수 있었는데 아깝네요. 아까워요. 자. 자. 잡고. 자, 뒤져주고. 아, 이제 돈 많다. 돈, 돈 많죠? 아, 이 돈을 좀 어디다 써야 되는데. 자, 어, 방탄복. 오케이. 자, 줄 타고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이놈아. 머리. 야, 이놈아. 머리. 머리. 많이 맞았어. 자.
This place is like a web.
자, 잡고 세 명 남았죠? 자, 잡았어요. 자, 어디냐? 한 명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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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우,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또 있어? 어, 저 밑에 있죠? 자, 이쪽으로. 이제 시체 안 뒤지겠습니다. 귀찮아요. 돈도 많고. 에휴. 치료 좀 하고. 어디 있지? 아, 가시려고요? 자, 이쪽으로. 많이 죽였죠? 음, 개떼같이 몰려있어. 네. 저도 여기까지 하고, 요 미션까지만 하고 잘 거예요. 이제. 자, 이쪽으로. 벅만 죽이고. 벅을 안 죽이면 잠이 안 올 것 같아서 벅을 죽이고. 오늘 벅 죽이는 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디지? 야, 걸렸어. 아, 걸렸어. 아. 자, 됐죠? 자, 다 왔어요. 돈 챙기고 내려가 보겠습니다.
Um, that looks like acid. Definitely not going in there.
음, 몸이 녹을, 녹을지도 모르겠군. 자, 뜨거운 물이죠? 야야, 많아. 저기 해버릴까?
자, 됐죠? 또 있나? 자, 수류탄. 자, 탄약 챙기고. 자, 저격. 어, 자, 안 걸리고. 걸렸어, 걸렸어. 아, 걸렸어. 자, 요놈아. 자, 혼자 있죠? 바라가지 마요. 자, 다 죽였지? 또 있나? 자, 이쪽으로. 자, 에너지팩. 올라가는 길이 있을 텐데. 어, 자, 이쪽이죠? 자, 어야, 적도 있어. 어디 있지? 어야, 어, 어. 아, 앉았어야 되는데, 아유. 한 명. 스나이퍼 있는 내가 유리하죠? 자. 자, 이놈아. 안 죽어, 한 방에? 자. 자, 저격총으로. 자, 이쪽으로 올라가요. 자, 다 왔습니다.
That knife's mine. Same door as last time.
여기 칼이 있겠죠? 여긴.
그 초반부에 있었던 그 환각 장면에서 봤던 그 문이죠. 환각. 그 시트라가 준 약을 먹고 환각, 어휴, 들어가자마자 해골 있어. 자, 해골 아저씨. 여기 뭔가 왔다 죽었어, 여기서. 자, 올라가 보겠습니다.
Open sesame.
열려라 참깨. 열려라 참깨라고. 자, 야, 또, 또 궁궐 있어요.
Wow, this place is huge.
자, 무너지게 만들어놨죠? 무너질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.
Bridge is toast. Gotta be another way.
다리로는 통과 못해. 다른 길을 찾아야겠어. 자, 어, 이제 이쪽으로 내려가 봐요.
Oh man, it smells like sulfur. That or I have really bad B O.
저 어떻게 통과해야 되지? 아, 이게 안 끓을 때 뛰어야 되는구나. 자, 됐어요. 자, 보물상자. 자, 이쪽으로. 자, 올라가요. 자, 건너왔죠? 자, 또 위로. 자, 왠지 또 무너질 것 같은 곳에 들어왔습니다.
Bet no one's seen this for hundreds of years.
또 무너질 것 같은 곳에. 자, 뭔가 버튼 끼우는 게 있죠? 자, 이것도 끼우면 무너지겠지? 자, 일단 뒤에 뭐가 있나 한번 보고. 어이, 동물 소리가 나는데? 어디서 나는 거지? 어디서 나는 거지? 뭐 일단 무시하고 끼워보겠습니다. 자, 비밀의 문이 드디어 열렸다고. 자, 또 계단이죠? 아, 밑에서 났구나, 소리가. 아, 여기 있구나. 네, 놈아. 자,
This guy was really, really crazy.
여기를 만든 인간은 정말 제정신이 아닐 거야. 자, 여기 또 있어, 또 있어. 뭐 많아 이거. 자, 자, 또 문이 있어요. 안 열리나? 아, 저쪽이죠. 자, 칼을 찾았어요, 드디어.
자, 석관이야. 저 시체가 있군. 이게 그 말한 중국인인가?
There you are.
야, 칼 있어. 아, 드디어 찾았어. 자, 또 시작이야. <laughs> 역시 야, 이제 불을 뿜고. 자, 달려야 돼. 자, 앉아, 앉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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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. 야, 무너진다. 야, 야, 다쳤어. 어우. 오징어 될 뻔했죠? 야, 아직. 야, 됐어요. 어, D는 브이에스님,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아유, 결정적인 순간에 들어오셨네요.
You're not here.
이번엔 패스했어, 친구. 그래서 찾았나? 칼은, 무덤은.
I have the knife. I'm coming.
그래, 칼을 손에 넣었어. 내가 있는 곳으로 오도록 해. 자, 이 망할 벅, 벅 죽이러 가요. 예, 이제 죽으려고. 지금 기다리, 기다리, 원래 맨날 기다렸는데 안 기다렸죠. 이제 죽을, 죽을, 죽을 때가 다 됐으니까 이제 안 하던 짓을 하는 거야. 안 하던 짓을, 안 하던 짓을 하는 거죠. 자, 벅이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이놈이죠. 어, 아까 우리 점령하지 않았나? 이 살인자 캠프? 아까 점령 안 했었나 여기? 자, 이제 벅을, 벅을 잡으러 가겠습니다. 자, 벅을, 벅을 잡으러 가는 동안 즐겨찾기 추천 버튼 부탁드려요. 즐겨찾기 추천 버튼 부탁드립니다. 자, 이미 해주신 분은 감사합니다. 이 달러 표시는 뭐지? 이 달러 표시는 뭘까요?
What would you like to buy?
아, 상점이구나. 자, 저, 저, 아줌마 총 들고 있어. 예, 살인자 캠프를 안 했는데 그 옆에 거 안 했나요, 우리가? 자, 총알 좀 사고, 아이템 좀 팔고. 이거 가죽이, 사냥을 엄청 해가지고 가죽이 너무 많아, 이거. 가죽이. 자, 가보겠습니다. 벅을 잡으러.
Ka kite.
키스를, 내 친구 키스를 구하러. 좀 모르겠어요. 기억이 안 나. 살인자 캠프를 안 했는 것 같은데 옆에 건 한 것 같은데 기억이? 자, 저쪽이죠? 아니, 아니다, 아니다. 참, 이제 엉뚱한, 엉뚱한 데로 가고 있어. 미안해요. 또 길 잃었어요. 자, <laughs> 마을 안에서 길 잃었어. 자, 이쪽이죠? 아닌가? 올라가야 되나? 어차피 올라가야 되나? 아, 미안해요. 어차피 올라가야 돼요. 자, 아, 미안해요. 아, 저 위에 있죠. 저 위에. 아닌가?
아유, 올라가요 일단. 미안해요. 길치예요. 죄송합니다. 길치예요. 자, 자, 여러분 나쁜 마음으로 그러는 거 아니니까 자, 이해해 주세요. 길치, 길치 비제이입니다. 길이랑 길은 다 잊어버리죠? 동네 길도. 아, 근데 왠지 저 아닌 것 같아. 마을 아닌 것 같아. 왠지 잘못 온 것 같아. 아, 이 망할 waypoint를 이거 이쪽에 이 살인자 캠프 이거, 이거 찍어놔가지고 참 헷갈려, 헷갈려. 야, 뛰어내려도 되나? 어, 야, 여기 땅이 없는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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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, 야, 여러분 여기 실은 제가 여기 보물상자 먹으러 왔어요. 여기 보물상자 있죠? 여기 잘 몰라요. 사람, 대부분 사람들이 잘 모르는 보물상자죠? 자, 저것 때문에 왔어요. 저 보물상, 저 보물상자가 갑자기 생각나더라고. 자, 그래서 왔어요. 미안해요. 자, 보물상자 먹고 가겠습니다. 자, 에이, 뭐 또 A라고 하시나 또. 예. 보물상자 때문에 왔습니다. 잠깐만, 집이 어디야 도대체? 블루토크님 반갑습니다. 반가워요. 저 이쪽으로 가야 되나? 반가워요. 지금 버그를 죽이러 가고 있습니다. 자, 이 길이 맞죠? 밖으로 나갔어야 했네. 아까 그 길이 맞네. 자, 자 여기죠, 여기. 예, 재밌어요. 오늘 삼 일째인데, 아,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. 벌써.